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무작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피씨 이제 피씨가 전원 스위치를 눌러도 제대로 작동이 안 되다가 전원 불량인 피씨 같은데요. 전면 스위치 불량일 수도 있고 메인보드 불량일 수도 있는데 점검해보고 수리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피씨는 전면에 스위치 보시면 눌러도 전원이 들어오질 않아요. 이럴 땐 점검해 볼 수 있는 방법이요. 저는 알고는 있어요. 먼저 번에 수리를 했던 전 시간에 요걸 이제 파워 전원 불량에서 수리를 했었는데 잘 들어오질 않아서 네. 뭐 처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파워 같은 경우에는 녹색이랑 검은색 쇼트를 시켜보면 되고요. 음. 이렇게 보시면 팬이 돌아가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음. 파워는 정상이고요. 다시 꼽아보도록 할게요. 파워는 정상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고장 날 수 있는 게 메인보드냐 아니면 뭐 스위치냐. 그래픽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있는 건 그래픽카드를 뺀 다음에 점검하시면 되시고요. 요거 같은 경우 그래픽카드가 없기 때문에 대개 이제 전원 불량이면 파워 아니면 보드, 스위치 셋 중에 하나인데 보드랑 파워는 자주 나가요. 여기 이제 전원 불량이면 파워는 한 육십 퍼센트, 요게 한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차지하고요. 전원 스위치는 거의 뭐 한 이십, 삼십 대당 거의 한 대 정도 고장이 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원 스위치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. 요거는 어떻게 이제 점검을 해보냐면은요, 스-, 파워 전원 스위치 불량이 요 파워, 파워 케이블 보-, 안 보이실 거예요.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파워 스위치 요거 빼신 다음에 뭐 꽂혀져 있던 데를 도라이버 같은 걸 쇼트를 시키시면 되세요. 한 번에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죠? 다시 한번 꺼볼게요. 다 시켰고요. 다시 쇼트를 시켜보면, 예. 이렇게 되면 메인보드도 정상이라는 얘기고요. 메인보드도 정상이기 때문에 전면 스위치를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. 전면 스위치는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스마다 다 틀린데요. 뜯는 방법은 전면을 그냥 드러내서 뜯는 케이스들도 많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사가 한 여섯 개 정도 있네요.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나사는 다 풀었습니다. 요게 잘 안 보이시니까 한번 싹 다 빼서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전면부를 탈착을 했고요. 요 스위치가 불-, 불량이에요. 한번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플라스틱이나 어떤 건지 피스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요거 두 개 이렇게 누르시게 되시면 피스가 있는 건 피스 풀어주시면 되세요. 이런 식으로 요거 빼게 되시면 스위치가 나와요. 요게 불량이에요. 요거 이제 뭐 이제 전자 같은 데 가시게 되시면 한 오백 원, 천 원이면 사시는 건데, 요게 고장인데 뭐 피씨 케이스를 교체하신다고 하시면 뭐 비용 한 오만 원 정도 나오실 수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 직접 구매하셔서 수리를 하셔도 되시고, 아니시면 피씨에는 되게 스위치가 두 개예요. 요 리셋 버튼 요거랑 바꿔서 요걸 전원 버튼으로 쓰셔도 되시는데 이걸 자꾸 열어야 되니까 불편하니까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를 안 사고 사질 않을 거예요. 그냥 리셋이랑 어차피 같이 쓰는 스위치니까 리셋은 거의 쓸 일이 없죠. 쓰면 피씨도 수명도 짧아지고 스위치도 쓸 일이 없고, 네. 간단하게 리셋해서 스위치를 제거를 했고요. 파워 쪽으로 가서 교체를 해주겠습니다. 다 잘라야겠죠?
리셋이랑 거의 대부분의 피씨는 맞아요. 스위치가 동일해요. 요걸 바꿔주시면 되시는데 요거 빼주시고요. 파워 뭐 오백 원 주고 사셔도 되시는데 차 타러 사러 나갔다가 사갖고 다시 들어오고 뭐 그럴 시간이면 리셋 버튼 안 쓰는 거로 그냥 이렇게 저처럼 수리하시는 게 나으시겠죠? 이렇게 들어갔고요. 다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이시죠? 스위치 교체됐고, 아까 이 파워 됐, 안 됐던 거 요거는 이제 한, 한 열 번 누르면 한두 번은 작동이 돼요. 리셋은 그렇게 자주 누를 일이 없으니까 요거로 장착을 해 놓고요. 리셋은 없어도 되니까 뭐 굳이 필요는 없습니다. 원래 조립하기 전에 케이블을 다 연결을 시켜 놓고 테스트를 하고 조립을 하는 게 좋긴 한데, 뭐 저는 거의 리셋 버튼은 사-, 사용하지 않는 버튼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고장이 안 났다는 가정하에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껴주시면 되시고요. 리셋. 음. 네, 요것도 잘 작동이 됩니다.
다 됐고요. 이제 선정리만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. 선정리는 있던 그대로 써 있어요. 유에스비 보드 유에스비 꽂아주시고요. 오디오 대부분 이쪽이나 이쪽에 있는데 여기 있네요. 핀이 안 맞으면 들어가지 않아요. 여기 다 써있, 보드에 써있으니까 그냥 써있는 대로 꽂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파워 엘이디 꽂아주시고요. 여기서 보시면 파워 스위치하고 리셋, 하드 엘이디 세 개가 있는데요. 파워 엘이디하고 리셋 버튼만 바꿔주시면 되세요. 요 안쪽에서 지금 바꿨기 때문에 순서만 바꿔, 바꿔주시면 되시고, 꽂으실 때는 왼쪽이 유색, 왼쪽이 유색이에요. 왼쪽이 대부분 플러스예요. 안 써있으면 왼쪽이 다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세요. 파워랑 리셋만 스위치를 바꿔서 연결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하드 엘이디 다 됐고요. 선이 지저분하니까 두 번만 묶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끝부터 선 정리를 하셔야 되시는 게, 선 정리 안 하시게 되시면 펜 같은 거에 선이 걸려버리게 되면 펜이 안 돌아요. 소리가 나거나. 그 상태로 쓰시게 되시면 금방 고장 나시겠죠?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여기 그래픽카드, 피씨아이 슬롯에 그래픽카드가 꽂히기 때문에 그래픽 펜에 걸릴 확률이 높아요. 이런 식으로 케이블 타이로 정리를 해주시고요. 네, 다 됐습니다. 잘 되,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위치 한번 들어갈게요. 잘 들어오시죠? 다시 끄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스위치를 들어갈게요. 그래서 이제 전면 스위치는 교체가 됐고요. 뭐 그 리셋 버튼이랑 바꾸시는 게 좀 싫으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전파사 같은 데 가시면 오백 원, 천 원이면 구매하세요. 그렇게 바꾸시면 되세요. 이렇게 되셨고, 화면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 한번 해봐야겠죠? 잘 돌아가고요. 잘 되시죠? 먼저 시간에 이게 제가 고장나서 교체하는 방법을 제가 교체하겠습니다 했는데 또 그냥 영상으로 올렸어요. 뭐 케이스 교체하시는 것보다는 버튼만 바꿔가지고 비용 한 푼 안 들이고 쉽게 수리를 할 수가 있죠. 그러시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. 지금 먼저 번에는 이 상태에서 이제 꺼지지가 않아서 근데 꺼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강제 종료하겠습니다. 부팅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강제 종료하고요. 다시 켜봐 드리면 화면 잘 들어오죠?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